자, 어르신, 예, 그러면 우리 저 장정기 어르신인데 잠깐만요. 5년 전부터 24시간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십니다. 정말 고마우신 분인데 올해 연세가 79이세요. 자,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죄송합니다. 헌일해놓고 나이만 먹었습니다. 정동영 의장 말씀이 우리나라 남자 수명이 77세라고 하는데 내가 2살을 지금 남 거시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엇인가를 좀 남겨놓고 가기 위해서 나는 종로에서 뭘 자문위원회라 고문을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내가 계획이 있습니다. 조중동 까는 데는 내가 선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 저놈이 무슨 당이니까 그거 깎고 그러구나 이럴까 싶어서 절대로 당 표시를 안 합니다. 한 100여 단체에서 내가 항상 초청이 오면 내가 항상 가고 그러는데 논문 써갖고 오면 항상 당 가져옵니다. 항상 얼굴 빨개갖고 어떤 줄을 봅니다. 근데 이번에 내가 무엇을 계획을 하고 있냐면요. 신문사를 하나 계획하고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 발표합니다. 아마 빠르면 석 달 안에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종로에서 사는데 서울시민 민간 단체에서는 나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발표하면 아직 시작도 안 해놓고 밑에서 발표한다 이런 생각이 하기 때문에 무엇이 다 준비해놓고 하려고 그래서 신문사를 국가지로 할 것이냐, 국가지로 할 것이냐, 국가지로 할 수가 있으면 광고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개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신문사를 할 때는 많이 좀 도와주시오. 뭐 돈으로 도와달라는 게 아니고 광고비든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종로에 사는 장정기라고 합니다. 근데 나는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한 사람입니다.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고. 그래서 선거라는 것은 옛날하고는 다릅니다. 특히 60까지 와서 안 됩니다. 내가 SNS를 이거 말씀하셨는데 2007년도 내가 그걸 주장한 사람입니다. 내가 전부 투표다 하면은 반대파들 또 그렇고 하니까 여기 아는 사람만 우리가 정말 우리 실제로 한 사람만 그러면 정파라다. 한 사람이 10사람 하면 10사람이 100사람 이렇게 된다고 내가 그 논리적으로 투표를, 그리고 투표는 내가 포기는 할 수 있어도 살 수는 수억을 주고도 권리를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한 표라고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투표해서 우리 이루어자 했는데 그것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일 아쉬운 것이 서울시장을 윤석열한테 넘겨준 것이 아주 이때는 박원순이 아니라도 민주당 아무라도 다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안병식 의원을 잘합니다. 충남도지사. 노무현 대통령 생각하고 경제 승리를 했습니다. 최은순 강원도지사 되었지 않습니까? 민주당으로서. 그런데 어째서 민주당에서 지금 후보를 못 내면서 정말 아쉽고 왜 안철수하고 박원순을 띄웠는지 어떤 사람이 띄웠는지 난 모르겠어요. 차라리 다른 사람으로 뛰었으면 저기 조국이라는 서울대학교 교수가 있습니다. 조국. 농담으로 조교수 조교수 그러는데 항상 그냥 조교수만 하냐 이러는데 그 양반이 오히려 안철수보다는 몇 배가 나은 사람입니다. 서울대학교 학생들 다 알아요. 그런데 어떤 누가 박원순하고 안철수를 띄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다 출마했더라 다 됩니다. 그 사람은 다 이제 상당히 그만큼 띄워놓고.
자, 고맙습니다. 올해 79에 우리 장정기 어르신 위해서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전에 놓쳤습니다.
네, 예, 예. 네. 아, 이재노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한다. 아, 이 책에 저도 공동저자입니다. 저도 독독향우회 회장으로서.
나는 이거 하나 들고
네, 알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이거 다 달라요. 왜냐면 참고로 이건 두려운 말이 있어요.
아, 우리 장정기 어르신 가지고 오신 책이 보니까 이재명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한다. 이 책에 이런데 저도 여기 그 독독향우회 회장으로서 공동저자로 들어가 있는데 오랜만에 보네요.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게 손님 같이 오신 분들 이제 잠깐만 들어오시죠. 마지막 피날레 한번 장식하고 건배 제의하고 한 잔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경리 보던 아가씨 저한테 문자 보낸 아가씨 들어오시고, 자, 대사부님 족발 다 안 드셨어요? 빨리 오세요. 이제 마지막 건배 제의. 자, 똥방 각하 각시 할렐루야 빨리 와. 씨바. 아니 엊그제 촛불집에 갔더니만은 중학생들도 아 씨바 막 그러더라고. <laughs> 재현 선생님도 안 불편하. 예예 이러면서. 자, 신선이기 대표님 아 씨바 빨리 들어오라니까. 청왕님 들어오십시오. 청왕님한테는 아 씨바 못하겠네. 그러면서 하고 자, 여기 저 술이 좀 남았습니다. 이거 술을 잔을 좀 이렇게 깨끗이 좀 헹구고 해가지고 잔을 하나씩 따르시죠. 예. 막 먹던 거 적당하게 좀 이렇게 정리하시고, 소해핀이 빨리 잔 따르라니까. 학번이 내보다 한 학번 빨라가지고.
한 번 오신다는데도 잘 기억을 못하고.
눈에 띄시니까 한 번 만나도 기억하고.
자, 출판에 따르는 사이에 우리 저 정통 번개에서 뭐 상금 받으실 분이 있답니다. 훈장님 일어서셔가지고, 잠깐만요, 훈장님. 이게 뭐 돈을 갖다가 50만 원을 넣어가지고, 예. 그래서 자, 우리 정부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 훈장님 크게 한번 박수 보내주시고, 예. 50만 원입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형님입니다. 우리 저 서울시당 사무처장 잠깐만 오셔가지고,
이승로! 이승로!
예, 일로 오시죠. 현직에 계시면서 이렇게 발걸음하기도 어려운데, 사조직에 와가지고, 일로 오른쪽에 편하게 오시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인사 말씀 간단히 듣고 건배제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이거 하고, 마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밥값이 20만 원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좀 불안합니다. 외곽에서 참 가까이서 항상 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고마워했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이런 굳은 일을 해야 함에도 정말 드러나지 않고 대가 없이 정말 조건 없이 항상 이런 굳은 일을 맡아서 우리 정통위원들 정말 존경합니다. 우리가 모이게 된 동기가 정동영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형제를 맺었죠. 아마 그 목적이 내년에는 반드시 꼭 성취하는 날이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뜻을 담아서 제가 마무리 건배를 세 번 하겠습니다. 또 해병대식 제가 먼저 한번 선창을 해볼게요. 좀 큰 목소리를 해야 돼요. 위하여 위하여 이하여 해야 되는데 하게 되면 위하여 위하여 이 연습입니다. 연습. 위하여 위하여 이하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앞에 손 드시고, 자, 모든 우리 마음의 뜻을 담아서 2012년 내년 대선에서 정동영 대통령 당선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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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